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라오스 비엔티안 박산백화점, 박산백화점이고요. 아하, 참. 아야, 우리 언니들 구경을 해대로 나가고 있습니다. 아짜, 덥습니다. 어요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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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더워요, 더워요. 오, 좋았습니다. 라이프센터, 라이프센터로 출발하겠습니다. 라이프센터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롯데리아, 롯데리아. 박산 백화점 역시 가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어야. 어, 저기 있다. 저, 아야, 저 어디서, 어디서 아니네. 전 짐 이동형인 것 같습니다. 짐 이동. 예.
여기 백화점 가는 거지?
어, 여기 바로 옆이잖아, 여기.
너 덮어놓은 거 하나.
어, 나는 그냥 노차에 한 표. 나, 왜냐면 여기도, 여기가 라이프 센터하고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, 이분들이, 어, 지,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? 에이, 안녕하십니까. 여기 라오스 비엔티안 폰시누안에 있는 콕콕마트, 콕콕마트입니다. 자, 자, 가겠습니다. 바구니 같은 것도 좀 사야 되고, 건조대도 사야 되고, 바구니, 어, 한국 사람입니다. 고, 밑으로, 밑으로. 한국 사람은 밑으로. 자, 어, 이, 이 서랍, 어, 이런 거 하나 사야 될 것 같네요. 수건 같은 거 넣어야 되니까. 오케이. 아, 텐트. 이걸 얘기하신 거군요. 어, 어, how much? 이십팔만 이천. 오, 되게 싼데요? 킵이, 킵입니다, 킵. 이십팔만 이천 공 두 개를 빼면은 곱하기 이는 만 원밖에 안 하는데 이거 사겠습니다. 이거 사, 이거 살게요. 사겠습니다.
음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어,
방에다 이런 거 해라 설치하면 돼. 이런 거, 이런 거 테이블 하나 설치하.
어, 좋네, 그것도. 어, 좋네요. 맞네. 어, 방에 있어야지. 오케이. 다 사겠습니다, 지금. 건조대 좀 넓고 좀 큰 거로.
이런 건 필요 없잖아.
그거, 그건 건조대 아니죠.
아니 이거
다리미인데 다리미 쓸 필요 없습니다.
건조대 이거 이거 하나 두 개 살까?
건조대 두 개?
하나만 사?
어, 하나 사. 하나, 하나 사고, 나중에 필요하면 더 사는 거로 하겠습니다. 삼십육만? 이런 거? 아, 이런 거 말고 땡기는 게 낫죠. 아하, 샹샹샹샹샹. 이건가요? 사십구만. 자, 어, 수건이나 뭐 이렇게 옷 같은 거, 이, 이런 걸 살까요?
이거 하나 놀라고. 이거는 싫어도 돼. 조립 조립 아니야 이거?
다 조립이겠죠? 똑같은 거 같은데 이거랑? 쌤쌤.
이거 보면 되지.
에이, 씨발 진짜 진짜 아유 짜증나. 씨 씨발 진짜 아주 일할 생각이 없어요.
여기도 있네 여기. 어, 더 가벼운 거 있네 이거.
이거잖아. 땡기는 게 아니고. 그게 나은 거야? 오히려 씨. 이게 땡기는 게 아닌가 봐. 땡기는 거야? 근데 안에가 안 보이는데 뽀삐냥 안 보여. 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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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. 아, 찾았습니다. 여기 찾았어요. 찾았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어우, 좋네요. 자, 무엇을? 야, 미니 우산. Made in China. <laughs> 음, 구십오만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있다니까 다. 이거 잔뜩 있어. 그래, 저기 다 있다고. 그게 저기 있다고. 다. 여기 다 있다고. 아, 너.
나중에 나중에.
그거는, 그렇지. 지금 뭐였어? 지금은 저기 옷, 뭐, 이거 필요하니까. 야, 이런 거 하나 사. 이게 낫지. 이게?
저쪽에도 저쪽에도 봐 저쪽에도 저쪽에 저쪽에.
다 봤는데? 아니, 뭐, 이런 거. 아니, 이 카바가 없네. 뭐, 이런 거. 이런 거, 아니, 땡기는 게 없네. 자, 이상. 한번 멈추고, 멈추고 한번 가겠습니다. 아이샤.
여기는 여, 이게 여는 거밖에 없네.
음.
이거 땡기는 거 아니야?
안에가 안 보여서. 아, 좋은.
이게, 이게 아씨, 이거 조립하는 거, 이거. 조, 이거 조립해야 되는 거야, 이거.
옷장?
어, 조립하는 거야.
야.
그, 저기 옷장, 저기 옷장 대로. 근데 저거 못, 못 넣어.
그러니까 옷이 있는데.
그냥 수건하고 뭐 이런 거, 팬티하고 뭐, 그, 못 가져가게, 못 가져가게 해서 청소하지.
필요 없지. 팬티? 팬티 어딨어? 아, 그래서 저거 할 거라니까. 그래, 거기다 넣는다니까. 이게 낫지. 이게 더 싸다. 조그만 게. 에야.
이게, 이게. 안 보이는 거 아닌 거야. 이게 낫잖아, 이거.
응.
자, 이거, 이게 낫다.
응. 그럼 그거 하나 사야 되겠다. 오, 핑핑핑. 닝닝.
이거,
못 넣지. 이거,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. 이거 하나 사고, 건조대 하나, 텐트.
벌써 하나.
청소 매반 있는데 왜 청소를 사? 그 사람한테 돈을 주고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
저녁에 고무 뭐, 고무 밴드 이런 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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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거치대 없나? 이런 거 핸드폰 거치대.
아, 그거 내가 다 알아서 살게. 나중에 혼자 조용히 와서 사진 찍으면서. 절연 테이프요?
이거
그래, 줄. 그 줄 살려고 그러지, 내가. 끈, 끈. 아, 야, 좋습니다. 이런 거랑, 이런 거. 그러니까 이거 밀 때.